열왕기하 4장 1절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4장 1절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구약성경 565쪽에 있습니다. 1절부터 읽겠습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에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줄 당신이 아시는 바니이다. 이제 빚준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이를 데려가 그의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하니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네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말하라. 그가 이르되 계집종의 집에 기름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나이다 하니 이르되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너는 네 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놓으라 하니라. 여인이 물러가서 그의 두 아들과 함께 문을 닫은 후에 그들은 그릇을 그에게로 가져오고 그는 부었더니 그릇에 다 찬지라. 여인이 아들에게 이르되 또 그릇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아들이 이르되 나는 그릇이 없나이다 하니 기름이 곧 그쳤더라. 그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말하니 그가 이르되 너는 가서 기름을 팔아 빚을 갚고 남은 것으로 너와 네 두 아들이 생활하라 하였더라. 아멘. 전심전력이란 주제로 3일간 저희들 기도의 전심전력을 해보고자 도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둘째 날인데요. 말씀의 제목은 포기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살아가는 데는 힘이 많이 들더라고요. 생각하는 것에도 힘이 들고 또 생계를 위해서 일을 하는데도 힘이 들고 또 관계를 하는데도 힘이 들고 심지어 건강해 보려고 운동을 하는데도 얼마나 힘이 드는지. 운동을 좀 하고 나서도 나도 모르게 내 입에서 아이고 죽겠다 죽겠다 살려고 운동했는데 그만큼 우리 삶에는 힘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저와 여러분이 무한한 힘을 가지고 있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힘을 쓰다 보면 더 이상 안 되겠다, 더 이상 안 되겠다라고 하는 시점이 있습니다. 기진맥진, 번아웃, 마음도 몸도 바닥이다 싶은 시점이 있는데 그때 대부분 사람들은 어떤 반응을 보이는 줄 아세요? 포기합니다.
더 이상 힘을 쓸 수 없다라고 스스로 여겨질 때 포기하더라고요. 심지어 그 포기가 자살이라고 하는 심각한 범죄에 이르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수많은 증거들을 통해 우리에게 독려하고 있습니다. 결코 포기하지 말라. 그 다음이 있다. 끝이 아니다. 오늘 본문을 예로 한번 볼까요? 한 여인이 있습니다. 남편이 죽었어요. 그 남편의 신분이 선지자의 생도였습니다. 그러니 오늘식으로 치면 아마 신학생이거나 선교사 후보생이거나 목회자 후보생으로 살았기에 아마 넉넉한 삶이 아니었나 봐요. 그저 하나님께 맡기고 살았던 존재 같습니다. 그런데 죽어버렸어요. 아시죠? 지금도 그렇지만 예전에는 과부라고 하는 존재가 빈민의 1호입니다. 과부가 따라다니는 존재가 있는데 고아고요. 그리고 나그네를 빈민으로 치는데 남편이 그 죽는 순간 자신의 신분과 또 자신의 자녀들은 자연스럽게 빈민이 되어버립니다. 아마 선지자의 생도로 살았기 때문에 넉넉한 생활비를 못 줬나 봐요. 그래서 고스란히 아마 그 생활비가 빚으로 남았나 봅니다. 이제 어떤 형편이에요? 채주, 빚을 준 자가 찾아와서 자신에게 있는 두 아들을 빼앗아가서 종으로 삼을 수밖에 없는 형편인가 봅니다. 빚을 갚을 형편이 좀 뭐라도 된다면 해볼 텐데 이 대화 속에서 이 집안의 재산의 규모가 나오네요. 뭐밖에 없어요? <laughs> 기름 한 그릇밖에 없대요. 기름 한 그릇. 그 기름도 좀 팔아서 뭐가 될 것 같으면 자녀도 지켜내 볼 만한데 전혀 힘쓸 방법이 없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남편의 죽음에 대한 슬픔만으로도 그 충격이 클 텐데 눈앞에서 두 아들이 종으로 잡혀간다. 이 여자가 쓸 수 있는 힘은 아마 두 아들이 잡혀가기 전에 이 뭐 기름을 먹을 수도 없고, 그죠? 그냥 이 기름을 그냥 몸에 한 번씩 바르고 그냥 죽자라고 할 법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정말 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절망적인 순간에 그는 부르짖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그 사람을 두고서 부르짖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그 선지자 엘리사에게 이렇게 표현해요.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줄 당신이 아시는 바니이다. 이 당신의 종은 누굽니까? 죽은 남편요. 어떻게 보면 원망과 의문이 섞여 있는 표현처럼 들리지 않으세요? 내 남편은 하나님을 경외했다고요. 그런데 왜 이렇게 일찍 죽나요? 왜 이렇게 우리를 힘들게 남겨두나요? 주님을 경외한 결과가 이건가요? 때로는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도 이렇게 힘 빠지는 상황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경외했는데, 신뢰했는데, 믿었는데. 다행히 여인은 원망과 의문으로 몰아붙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남편이 적어도 하나님을 경외했습니다. 그리고 이 부인도 그 경외함과 연관이 있는 듯해요. 때론 부르짖을 힘이 없다고 여겨질 때가 있지만 여러분, 부르짖는 것만큼은 포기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던져주는 메시지입니다. 엘리사가 그 여인에게 뭐라고 하죠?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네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말하라. 그릇을 준비하라는 그 결과와 내용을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안심하지만 사실 이 본문을 보면요, 엘리사 입에선 뭐라고 나와야 돼요? 그냥 그 여인을 안아주면서 그래, 천국의 소망을 품자. 우리가 어차피 한번 죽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해야 되는데 엘리사의 입에서는 무엇을 해주랴? 너의 집에는 무엇이 있냐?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죠? 이미 엘리사의 마음에는요, 이 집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뿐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본문뿐만 아니라 그 뒤에 나오는 집안 이야기도 역시 수넴 여인이 나옵니다. 자녀가 없었는데 자녀가 생겼고, 그 자녀가 죽었는데 그 자녀를 살리는 기적이 나오고, 음식에 독이 들어가 그 독으로 말미암아 다 죽을 형편인데 그 독이 중화되고, 또 역시 먹을 것이 없는데 먹을 것이 늘어나는 기적들이 오늘 본문 이후로 계속 늘어나요. 여러분, 하나님은 세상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이 당시에 왕도 맛이 가고 곳곳에서 환경과 또 자신의 형편 가운데 아무리 힘을 써도 벗어날 수 없는 그 어려운 형편들이지만 이 선지자는요, 가는 곳곳마다 자신의 능력과 권세로 의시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마음을 갖고 계신지, 하나님이 무엇을 준비하셨는지를 선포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 하지 말아야 돼요? 포기하지 말아야 돼요.
오늘 만약 선지자 엘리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와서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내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말하라 라고 말한다면 우리는 오늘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기도가 있습니다. 적어도 기도할 수는 있습니다. 일만의 믿음은 아직도 있습니다. 엘리사가 아무리 선지자라고 해도 쉽게 이런 질문을 할 수 있겠어요? 뭔가 있으니까 이렇게 말한 거죠. 오늘 본문을 유심히 보시면 이 여자는 선지자가 무엇을 어떻게 하랴라고 말할 때 이렇게 대뜸 말하지 않습니다. 내 남편을 살려내세요. 내 남편을 좀 살려내세요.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이런 대화 속에서 뭘 발견할 수 있나요? 이 여인에게도 남편이 경외했던 하나님을 향한 일만의 믿음이 남아있는 거예요. 성경은 증언합니다. 시편 120편 1절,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부르짖은 만큼은 포기하지 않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다음이 있으니까요. 하나님이 들으시니까요. 예수님도 직접 이 땅에 오셔서 말씀하셨죠. 뭘 해도 안 되는, 아무리 힘쓰고 애써도 자신의 억울함과 자신의 형편을 해소시킬 수 없는 그 사람들에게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역시 무엇 하지 말래요? 포기하지 말래요. 무엇을요? 부르짖는 것. 주님은 부르짖음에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아니, 오늘 엘리사를 통하여서 알 수 있는 사실은요, 주님은 이미 무엇을 채워줄지 준비해 놓으셨어요. 부르짖음을 포기하면 그야말로 답이 없는 인생이 됩니다. 부르짖으면 답이 없지만 부르짖으면 주님의 새로운 답이 우리에게 나타납니다. 부르짖음을 생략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포기하지 말고 부르짖을 뿐만 아니라 우리는요, 그릇을 빌려야 합니다. 2절, 그가 이르되 계집종의 집에 기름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나이다. 선지자는 그 기름 한 그릇 이야기를 듣고 빈 그릇을 준비하래요. 신약시대 때도 그릇이 귀하지만 구약시대 때는 여러분 그릇이 더 귀했다는 거 아세요? 그냥 훅 달려가면 빌려올 수 있는 게 그릇이라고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구약시대 때는요, 좀 있는 집들이 그릇을 갖고 있었어요.
흙그릇이 아니라 좀 유리그릇 같은 것은 아주 귀족들만 갖고 있는 것들인데, 한마디로 그릇 빌리기도 뭐하지 않다? 쉽지 않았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달려가면 뭐 할 수 있더라? 빌릴 수 있더라. 여러분, 이 그릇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담을 도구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포기하지 말고 우리의 힘이 다 끝났다 싶을 때 주님이 역사하실 공간을 만드는 자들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엘리사가 이렇게 말하는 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뭔가 확신이 있었던 게 틀림없습니다. 그릇을 빌려라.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이건 하나님께서 어떻게 채우실 것인지를 이미 선지자가 알았기 때문에 선포할 수 있는 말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왜 우리에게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에게 원한을 풀어주지 않겠느냐, 오래 참으시겠느냐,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이런 말을 왜 하셨을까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부르짖는 자들을 위해서 무엇을 준비하셨는지를 아시기 때문에 하신 말씀인 것입니다. 비슷한 본문이 신약에도 등장하죠. 마태복음 14장 17절입니다. 제자들이 이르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뿐입니다. 우리의 힘이잖아요. 그릇 한 그릇. 그냥 한 입에 털어놓고 그 다음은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조그만 음식이라 할지라도 주님의 손에 들리어지면 주님은 얼마든지 채우고 먹이고 살릴 수 있다라는 메시지를 주님은 신구약을 통하여서 계속 선포하고 계세요. 왕하 4장 6절입니다. 오늘 본문의 결론이 뭐죠? 그릇에 다 찬지라. 할렐루야. 한번 따라서 합시다. 다 찬지라.
다 찬지라.
기가 찬지라. 주님은요, 얼마든지 채우실 수 있어요. 그릇을 다 빌려왔는데 만약 그릇이 남았다면 주님은 뭔가 한계가 있는 존재잖아요. 이 다 찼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통해서도 우리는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그릇이 문제지 주님이 문제가 아니더라는 거죠. 쉽게 포기해버리고 더 이상 믿지 않는 우리가 문제지, 주님은 우리가 준비가 되면 모든 것에 다 채울 수 있다라는 메시지를 주님은 던져주세요. 다 먹이고도 12강주리가 남습니다.
이스라엘 12지파를 다 먹이고 다 남을 수 있다라고 하는 상징적인 표현 아닐까요? 달랑 두 마리와 5개로 5,000명을 먹였다면, 12광주리가 남았다면 하나님이 얼마만큼 일하실 수 있을까요? 근데 이상한 장면이 또 나옵니다. 꼭 문을 닫으래요. 누구와 함께? 두 아들과 함께. 이 심오한 뜻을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가장 중요한 본문 가운데 그 의미들을 하나만 좀 찾아내자면 저는 확신해요. 빈 그릇에 기름이 채워지는 현상보다도 중요한 것이 있다는 거죠. 남편이 죽은 이 여인과 두 아들이 문을 꼭 닫고 아무도 들어올 수 없는 이 현장 가운데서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라는 거예요. 빈 그릇에 채워지는 기름, 그 현상보다도 이 가정에 믿음이 채워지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들을 이렇게 주님이 몰아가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마지막 선포입니다. 이 모든 채워진 기름을 뭐해서요? 팔아서 빚을 갚고 무엇하라? 생활하라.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 온사 식구들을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아닌가 싶어 참 위로가 됐어요. 우리 온사 식구들 중에도요, 힘쓰고 애쓰는데 늘 한계에 부딪히는 사람들이 많아요. 간신히 간신히. 나름 이런 불만도 품을 수 있어요. 경외했는데, 이전에 기도했는데, 열심히 교회에 봉사했는데 우리의 삶의 결과가 이런 것인가 라고 하고, 이렇게 조금 이 마음의 <laughs> 불평스러움을 외칠 만한 사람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주님이 오늘 뭐라고 말씀하세요? 생활하라. 생활하라. 여러분, 이 생활은 단순히 잘 먹고 잘 살아라가 아닙니다. 기름을 팔아 빚을 갚아 두 아들이 종이 되지 않는 위기 모면의 스토리가 아닙니다. 이 여인은 두 아들과 함께 이제 어떤 생활을 할 수 있습니까? 남편의 공백에 하나님이 자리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 두 아들은 아버지의 공백에 하나님이 친히 아버지 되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으로 생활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없지만 육신의 아버지가 왜 마지막 순간까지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를 경외했는지를 깨닫게 되는 순간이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이제는 주님을 모시고 살아갈 그 믿음의 그릇이 준비되는 순간인 것입니다. 아쉬움도 있었겠죠. 이때 더 많은 그릇을 준비했더라면 하는 도전도 그들에게 남았을 것입니다.
그들의 생활은 달라졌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생활이 달라지기를 원합니다. 무엇함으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으로, 그릇을 준비함으로. 무슨 일이 있어도 포기하지 말고 주님을 향하여 믿음으로 반응할 때 우리의 생활은 달라질 줄로 믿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9절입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사탄이요, 이 포기를 얼마나 교묘하게 조장하냐면, 여러분, 힘이 들고 힘이 들고 힘이 들고 할 때는요, 부르짖으려고 해요. 그런데 더 놀라운 사탄의 계략이 있어요. 빚이 좀 갚아질 때 부르짖음을 포기하더라고요. 두 아들과 좀 살만하면 부르짖음을 포기하는 거 있죠. 남편이 월급을 좀 가지고 오면 부르짖음을 포기하는 거 있지요. 그래서 대체로 잘 사는 사람들이 기도하라 오기보다도요, 정말 힘이 떨어진 자들이 대체로 부르짖으러 와요. 우리는 형편이 좋든지 좋지 않든지 언제나 부르짖음으로 남다른 생활을 하는 자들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1장 27절의 말씀이 중요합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주님을 경외하는 삶은요, 그냥 풍족함을 얻어서 넉넉하게 살아가는 게 아닙니다. 부함에 처하든지 가난함에 처하든지 고난에 처하든지 여유로움에 평안에 처하든지 우리는 항상 주님을 향하여 뭐하는 사람이에요? 부르짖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내 문제가 해결되면 다른 사람의 문제를 두고서라도, 우리 가정이 해결되면 옆집을 두고서라도, 교회를 두고서라도, 이 나라 이 민족 세계 열방을 품고서 부르짖어서 주님이 원하시는 생활을 우리가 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에게 무엇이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있습니다. 내 이름을 걸고 구하라, 부르짖으라. 우리에게 엄청난 그릇을 빌려주시는 그 주님의 선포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십시다. 당장 우리의 생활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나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 또한 경험할 수 있습니다.
부모의 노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능력으로 살아간다라고 하는 그 경외함의 그릇이 만들어지도록 우리 자녀들과 더불어 포기하지 않는 우리 어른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말씀 붙들고 주의 한번 부르짖고 포기하지 않는 기도, 그릇을 빌리는 기도, 하나님의 그 이름을 의지하여 뚫고 지나가는 그 은혜를 경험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